시낭송 시협회의 이강철 회장님의 축시, 코로나 극복을 위한 아리랑 이강철 축시가 있겠습니다. 우리 이강철 시낭송 시협회 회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엠아이 컬렉션 박미자 대표님이 초대해 주셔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박미자 대표님은 어, 이 모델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시면서 어, 큰 영화를 지금 찍고 계십니다. 아무튼 대박 나시기를 제가 응원드리고 여러분 모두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시인으로 시낭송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강철 인사드립니다. 제가 코로나 극복을 위한 아리랑을 하기로 했는데 이 아름다운 꽃밭에서 아름다운 시로 제가 바꿔서 낭송하겠습니다. 꽃이 피기 위해서는 김소엽. 꽃이 그냥 스스로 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꽃이 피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과 공기가 있어야 하듯이 꽃이 저 홀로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꽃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벌과 나비가 있어야 하듯이 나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은 아닙니다. 기도로 길을 내어주고 눈물로 길을 닦아준 귀한 분들 은덕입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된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벼랑 끝에서 나를 붙잡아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보이지 않는 그분의 섭리와 은총이 쓴 까닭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분의 섭리와 은총이 쓴 까닭입니다. 여러분, 멋진 곳에서 행복한 오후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저보다 키가 크시고 저보다 미남이십니다. 근데 저하고 똑같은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저하고 친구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멋있죠? 로버트 드니로 같습니다.